안녕하십니까. 가장 잘 살기 TV 유튜버 김성래입니다. 저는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에 살고 있습니다. 슬하에는 일남 이녀 삼남매를 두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올 일월에 우리 아들이 제대를 했습니다. 광주 삼십일 사에서 제대를 했습니다. 제대 선물로 현재 중국 청두에 취업 중인 둘째 딸이 동생의 제대 선물로 뭘 할까 고민을 하는 것을 사장님이 보시고 사장님께서 몇 번 사용하지 않으신 비싼 귀한 드론을 무료로 선물을 하라고 주셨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하여 그 선물을 가지고 귀국을 해서 우리 다섯 식구가 갯골 생태공원으로 아주 즐거운 부푼 마음을 가지고 드론을 날리러 갔는데 관리하시는 분이 오셔서 비행금지 구역이요, 비행법에 저촉이 되기 때문에 날릴 수 없다 하여 네 하고 되돌아왔습니다. 섭섭해서 다음날 시흥시 공원관리과에 전화를 해서 우리 배곧 신도시 참 잘 조성이 됐습니다. 생명공원과 하늘공원과 또한 옥구공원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항공에서 바라보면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항공 드론 촬영이 가능하냐고 여쭈니까 불가능하다고 하였습니다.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지난 삼월 달에 드론 팀을 꾸렸습니다. 드론 드림팀을 꾸렸습니다. 모대학 항공관련학과에 다니고 있는 우리 아들을 조종사로 해서 드론팀을 꾸려서 저는 한 종가의 소종 중에 종손이고 오남매 맏이기 때문에 저희 집은 종가입니다. 그래서 저희 가평 고향에 있는 종가와 선산, 또한 제가 다녔던 국민학교, 그러니까 현재 초등학교죠. 초등학교를 드론으로 담기로 결정을 하고 내려갔습니다. 그 드론 촬영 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요.
일 분만 찍으려는 거야?
아니야, 이제 날려, 날리고.
얘가 가서 저기 가서 다 촬영해가지고 오는 거야?
얘, 얘가 이제 거기 그 산소까지 가는 거예요.
이게, 이게.
안 눌려.
예.
어. 아, 그 텔레비에서 나오는 거.
그리고 가끔 중요한 부분에서 이렇게 거기서 촬영도 되잖아. 사진 찍는 거, 카트 촬영.
웬일이네.
재밌죠? 드론이 촬영 녹화 좀 해라.
가봐, 이제.
녹화, 녹화했어?
아, 잠깐만.
그래서 불러,
하나고 안 한 게 있어. 돌아와야 돼.
어, 되돌, 되돌아, 되돌려오라 그래.
이거 이거 말이 아니야.
음.
어, 먼지. 일단
어?
돌려가.
어, 아빠가 가지고 있을게.
어, 먼지.
자, 이제 촬영을 하는데, 가, 그 근접해서 위에, 바로 그 산소 묘역 위에서 항공 촬영하는 사진이 있을 경우에 화면 캡처도 좀, 어, 사진도 가끔 찍어.
연결이 되나? 사진을 찍어?
그거 찍을 수 있잖아.
영상도 하고. 어.
어?
어.
어. 영상 녹화도 하면서, 영상 녹화하면서 사진 찍는 거 있어. 앵콜. 자, 우리 갑니다. 저쪽 묘역으로.
여기서 보여, 어머니. 여기를 보는 거야, 여기를. 안경 안 쓰고 갔다.
자.
와!
<laughs> 멋있다.
산소 다.
산소, 야, 우리 산소 저쪽, 이쪽 아니고, 동준아.
그러면은
저쪽이야, 저쪽.
왼쪽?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
여기 오른쪽으로 가라고?
오른쪽?
어, 오른쪽.
야, 너 너무 멀리 갔다.
여기네.
어디 봐봐. 여기 할아버지 산소 보여?
그래, 거, 거, 거의 다 갔다. 그쪽으로 가. 오케이. 거기가 우리,
어디? 아, 여기 있다. 여기 어머니 여기 보이잖아요. 산소.
야, 가만있어 봐. 산으로 막 들어가서 안 보여.
나는 보여.
없어졌어, 얘. 데리고 와.
뭘 데리고 와.
아니, 저, 어, 녹화하는 거지. 예, 녹화. 그리고 산소 전체가 쫙 예쁘게 사진 있을 때, 예.
산소 보이잖아.
오랜만에 해가지고.
근데 어디로 갔는지 안 보이잖아.
보이지 왜 안 보여? 이 초점이 좀 내가 손으로 맞춰야 되네.
근데 어디로 간 거야?
이거, 이거 찍으라고?
어, 안 찍, 찍어도, 어, 가끔씩 찍어.
이게 사진이.
어, 그래. 중요한 지점을 사진도 찍고, 이거 동영상 녹화는 되, 되고 있는 거지, 지금?
동영상? 동영상 이제 찍으면 되지.
어, 동, 어, 동영상을. 예, 여기는 저희 어머님이 살고 계시는 곳입니다. 여기가 저희 집인데 제가 그 소종종의 십 대 종손입니다. 그래서 종갓집입니다. 이천삼 년도에 이 집을 지어서 이천사 년부터 이곳에서 삽니다. 저희 외할머니께서 몸이 불편하셔서 저희 이모님이 모시고 쌍문동에서 사셨는데 저희 어머니 아버님이 같이 사시다가 저희 아버님이 또 뇌졸중이 오셔서 불편하셔서 아, 고향으로 집을 짓고 이곳으로 오셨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통수라브를 치고 이제 벽돌을 쌓아서 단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합니다. 여기는 저희 종가의 직계 선영입니다. 저희 증조할머니, 증조할아버지 합장, 할머니, 할아버지 합장, 작은 할머니, 작은 할아버지가 합장으로 모셔져 있습니다. 저희 어머님은 그 어머님도 종가에서 나셔서 자라셨습니다. 그래서 조상님을 잘 모셔야 집안이 잘 된다. 그래서 특별히 저희가 종종 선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종가 직계 선영을 어머님이 주도하셔서 만들으셨습니다. 이게 저희 아버님 묘소고요. 여기가 작은 아버님이 여기에 모셔져 계십니다. 여기는 전인데요. 여기 소득사업 때문에 체리를 한번 심어볼까, 소득사업을 좀 해볼까 구상 중입니다.
여기는 사대조 저희 할아버님이 모셔져 계십니다. 곧 시제사로 다 모셔야 될 상황입니다. 여기는 제가 십 대 종손인데 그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모셔져 있는 최윗대조 소종중에 모셔져 있는 곳입니다. 능 넘어선요. 여기는 납골당 구십 기짜리 납골당입니다. 이 앞에는 크리스탈 밸리인데 여기에 저희 종산이 있었는데 편입되고 하여 납골당을 만들었고요. 다음에 좀 이따가 이제 안내할 구장골 선영을 대체 취득을 했습니다. 이곳저곳에 참, 에, 산소짜리 좋은 데 모셔가지고 저희가, 에, 이틀씩이나 그 벌초도 하고 시제사 모시려면 하루 진중이 걸렸었는데 모든 것을 이천사 년도에 이 두 군데로 매장으로 모실 분들은 매장으로 모셨고, 어, 납골로 모실 분들은 납골로 두 군데로 모셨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그 망밭에서 집성촌으로 살아서, 어, 이 종중행사에 참여가 많았었는데 지금은 다 나가서 종중행사 참석률이 아주 저조합니다. 그래도 조상님을 잘 받들어 모셔야 집안이 흥한다는 그 저희 어머님 말씀 저는 신앙처럼 믿고 있습니다. 예, 집안 행사에 참석해 주시는 우리 종원 여러분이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앞으로 집안 숭조 행사에는 아무리 바쁜 일이 있더라도 꼭 참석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 지금 여기가 구십 기 중에서 한 삼십 기가 모셔져 있고 육십 기는 남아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십이 대까지 나왔는데 그럼 삼백육십 년이죠. 지금 총 종원 세대 수가 육십칠 세대밖에 안 됩니다. 정말 귀한 자손들입니다. 귀한 자손. 가족계획 정말 끝내주겠습니다. 여기 시제사를 모시는 곳입니다. 시제사 여기는 다 모시. 여기가 크리스탈 밸리에서, 어, 종산 보상을 받아서 재채, 재취득한 곳입니다. 대체. 그래서 이 잣나무와 이 일부 여기가 저희 그 종산입니다.
종중에서 다 이렇게 관리를 이쪽은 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어, 직계에서 관리를 해야 되는데, 에, 관리를 잘 하시는 세대도 있으시고 종원 세대도 있으시고 좀, 에, 관리가 좀 부실한 데도 있으십니다. 그래서, 어, 부실한 데는 좀 신경 써서 내년에는 좀 사초를 모셔서, 어, 좀 때도 입히고 조상님에 대한, 에, 이해를 갖추는 게 자손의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 드론이 대단합니다. 이렇게 비석의 면까지 아주 선명하게 볼 수가 있게, 이게 아마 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서 저희 아들이 드론으로 근접 촬영한 영상입니다. 대단합니다. 참 좋은 세상입니다. 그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예, 이제는 제가 오십사, 오 년 전에 다녔던 초등학교를 지금 찾아갑니다. 요 지금 차가 가는 이 도로는 당시에 소, 소달구지 덜컹대던 아주, 어, 협소한 일 차선 정도의 그러한 좁은 길이었고요. 제가 이 도로를 따라서 일 학년 때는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이 학년서부터는 삼 킬로미터 이사를 해서 떨어진 곳을 그 어린 나이에 그 책보재기를 등에다 메고 다녔습니다. 당시는 먹고 사는 게 정말 힘들었고, 어, 책 가방을 못 사서 보재기에 싸서 지고 다녔고요. 아, 쌀밥은 명절 때, 제사 때, 생일 때, 소풍 갈 때, 운동회 때만 쌀밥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강냉이밥이나 보리밥, 그것도 없어가지고 못 먹었습니다. 배가 고파가지고. 참 그런 시절 생각하면 지금은 너무도 대, 저기 잘 사는 입니다. 예, 여기가 제가 다닌, 저희 오남매가 학교 다닌 학교입니다. 여기가 열심히 공부하는 상, 동상이 있고요. 이 학교도 어, 군에서 대민지원해서 아주 지어줘가지고 지금도 크랙 하나 안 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 전나무나 이런 나무가 저희 학교 다닐 때 숙제로 뭐 전나무, 잣나무, 유시수, 밤나무 가져와라 해서 갖다가 심었는데 지금 아름드리로 다 상, 성장을 했습니다. 상당히 예, 아름드리 커, 커져 있습니다. 그리고는 공부 열심히 하라는 동상이 있고요. 아, 여기에 이승복 동상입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때에 남조선이 좋으냐 북조선이 좋으냐 그 무장공비가 말한 거에 대하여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해서 입이 찢겨서 잔인하게 죽은 에, 그러한 이승복의 에, 동상입니다. 당시는 그 방공 방첩 승공통일 그 자유, 자주국방이 아주 국가의 국시였던, 그러면서 에, 국민교육 헌장도 어, 제정이 되고 어, 정말 에, 좋은 나라 만들라고 많은 무던히 애를 쓰던 그런 상황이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념 전, 이념의 전쟁은 오십사, 오 년이 지난 현재도 변함이 없습니다. 오히려 육십팔 년 그 이전 육십팔 년보다도 지금이 더 걱정스럽고 위험스러운 상황입니다. 이 조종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규율부들이 용의 검사하고 그러면 여기서 손 닦고 그러던, 제가 다녔던 대보초등학교는 천구백육십 년 팔월 일일 당면초등학교의 대보분실로 설립이 되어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대보분교장으로 승격한 뒤에 천구백칠십 년 삼월에는 대보국민학교로 승격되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이 년 삼월 다시 대보분교장으로 격하되어 상면초등학교에 편입되었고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 조종초등학교로 어, 조종초등학교 대표 분교장으로 편입된 뒤 천구백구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 조종초등학교에 통폐합, 통폐합되어 폐교되었습니다. 요게 저고요. 우리 오남매를 교육시켜 주신 김진서 선생님이십니다. 네, 요 교장 선생님이시고요. 작년 십이월에 저희 김진서 선생님과 사모님을 저희 집에 모셔서 일박 이일 하면서 저희가 회포를 풀었던 그런 장면입니다. 이거 저희 어머님이십니다. 어, 참 자랑스럽고 대단하신 어머님이십니다. 예, 이, 하, 이 조용천을 따라, 따라서 한 삼 킬로미터 가면 저희, 제가 다니던 망바치가 나오는데요. 당시에는 이 물을 길어다가 물지개 물동이를 이어다 먹었습니다. 근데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영어신문 보신다 그러고 아이스케이크 공짜로 준다, 앞으로 물도 사 먹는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물을 사 먹는다는 걸 이해를 못했었습니다. 이렇게 흔한 물을. 그러나 이게 벌써 현실이 된 지 오래됐습니다. 그렇게 훌륭한 선생님들의 교육을 받아서 제가 공직생활 삼십칠 년을 하고 이천십육 년도에 시흥시 국장으로 명예롭게 퇴임을 했습니다. 개천에서 용이 났다고 할까요? 그러나 용은 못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해서 진짜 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